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토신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우리카드 대 한국전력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카드는 핵심 용병 어포짓 니콜리치를 영입하며 초반 두 경기에서 연승을 거두며 기대를 모았으며, 그러나 이후 3연패를 기록하며 팀은 다시 부진에 빠져 있고, 니콜리치는 팀의 공격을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나 상대팀의 강한 블로킹과 수비 집중 견제를 받으며 효율이 떨어지고 있고, 우리카드는 특히 후반으로 갈수록 공격이 단조로워지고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하는 모습이 자주 나타난다. 수비와 연결 과정에서도 안정감을 잃고 있어 이러한 부분이 연패를 끊어내지 못하는 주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반면 한국전력은 새롭게 영입한 용병 어포짓 마테우스가 팀에 합류한 이후에도 세 경기에서 모두 패배했으나 직전 삼성화재 원정에서는 3대1로 승리하며 반등의 가능성을 보여줬으며, 특히 이 경기는 국내 주력 선수인 서재덕이 허리 부상으로 결장한 상태에서 거둔 승리로 한국전력의 저력을 엿볼 수 있는 경기였고, 마테우스는 공격 성공률에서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아직 범실이 많아 경기 전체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는 시간이 더 필요하며, 그러나 한국전력은 수비와 리시브에서 리그 최고 수준의 안정성을 유지하고 있어 세트가 길어질수록 상대의 약점을 공략하며 유리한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이번 경기는 우리카드가 초반부터 공격적인 전술을 펼치며 니콜리치를 중심으로 득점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으며, 그러나 한국전력은 탄탄한 수비력을 바탕으로 이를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경기의 흐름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고, 세트가 진행될수록 우리카드의 공격은 단조로워지고 한국전력의 수비와 연결이 빛을 발하며 점점 경기를 지배할 것으로 보인다. 최종적으로 한국전력이 수비 안정성과 조직력을 바탕으로 승리하며 오버 양상 속 우리카드의 패배를 예상한다. 두 번째 경기 대전정관장 대 IBK기업은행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정관장은 현재 7연승을 기록하며 리그에서 가장 꾸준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세트별로 경기력의 기복이 드러나기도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마다 승부를 뒤집는 강력한 득점력과 안정된 조직력을 바탕으로 승리를 챙기고 있고, 특히 정관장은 리그 공격 성공률 1위를 기록하며 효율적인 공격 전개를 통해 상대를 압도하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고, 그러나 장기적인 경기에서 세트가 길어질수록 체력과 수비에서의 안정성이 상대적으로 약점으로 드러날 가능성이 있다. IBK는 4연패의 부진을 딛고 GS칼텍스, 페퍼저축은행, 도로공사를 차례로 잡아내며 3연승을 기록 중이며, 특히 도로공사와의 경기에서는 장기적인 랠리에서도 수비 조직력을 유지하며 경기를 유리하게 이끌었고, IBK는 현재 리그에서 수비 부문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원정 경기에서도 8승 1패라는 뛰어난 성적을 보이고 있고, 이는 어려운 원정 경기에서도 팀의 안정된 경기 운영과 끈질긴 수비가 주요 역할을 했음을 보여준다. 또한 시즌 초반 정관장 원정에서도 3대2로 역전승을 거두며 이미 강팀을 상대로도 경쟁력을 입증한 바 있다. 이번 경기는 IBK가 초반부터 끈질긴 수비와 조직적인 경기 운영으로 정관장의 강력한 공격을 제어하려 시도할 가능성이 크며, 정관장은 홈의 이점을 살려 빠른 템포의 공격으로 IBK를 공략할 것이지만 IBK의 탄탄한 수비는 이를 효과적으로 차단할 전망이고, 경기가 길어질수록 IBK의 수비 조직력과 끈기가 더욱 빛을 발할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정관장의 공격 효율성을 저하시킬 것으로 보인다. 최종적으로 IBK가 접전 끝에 승리하며 오버 양상 속 정관장의 패배를 예상한다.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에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